시현아, 모모는 모모야, 이모야?
응? 이모.
왜?
하지모.
하진모는 하진모고 모모는 모모지.
아니, 하지모.
하진모?
응.
하진모 없는데 왜 자꾸 하진모 찾아? 모모 왔잖아.
모모.
<laughs> 모모가 좋아, 하진모가 좋아?
하지모.
정말?
응.
왜?
모모는 튀어.
너무해.
이거 봐.
싫어.
이거 먹어볼래?
아니, 모모 삐졌어.
이제 이렇게 지내자.
그래, 짠하자.
그래. 자.
사이좋게 지내자. 진짜 모모보다 하진모가 좋아?
응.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응, 아빠, 엄마.
모모가 좋아, 하진모가 좋아?
하지모.
모모가 좋아, 아빠가 좋아?
응, 하지모.
모모가 좋아, 엄마가 좋아?
아빠, 엄마.
엄마가 좋아, 하진모가 좋아?
아빠, 엄마.
모모가 좋아, 하진모가 좋아?
아빠, 엄마.
<laughs> 하진모가 좋아, 엄마가 좋아?
엄마, 아빠.
엄마, 아빠 못이야?
근데 시현이 뭐라고 했는지 알아?
모모?
선생님.
뭐라고? 다시, 다시.